유다서 일 장 육 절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아멘. 유다서 일 장 육 절의 네 번째 큰 날의 심판입니다. 첫째, 큰 날, 이 큰은 비교급 최상급으로 큰 위대한이란 말입니다. 시간과 공간상 가장 큰 수나 양으로 가장 많은 것을 말합니다. 큰 날은 시간과 공간상 수나 양으로 가장 큰 위대한 날로 마지막 최종 심판을 말합니다. 이보다 그 큰 날이 없기 때문입니다. 큰 날은 마지막 최후의 심판입니다. 두 번째, 심판. 이 심판은 재판, 결정, 판단. 두 번째, 재판하는 장소로 법정, 재판소. 세 번째, 옳음, 공의, 의. 그러므로 이 심판은 첫째, 불화, 다툼, 분쟁을 분리, 분할, 구분하여 분명한 두 번째 선택으로, 세 번째 고소, 고발을 결정, 판단, 판결을 선고하여 완전히 옳음을 구분하여 불의와 불법을 완전히 구분하여 온전하고 완전하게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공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고 확실함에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현재의 상황 속에서 편리함과 쉬운 것을 택하여 늘 죄악 가운데 쾌락을 추구하는 죄의 본질을 놓기, 놓치기 싫어서 자기가 옳은 것으로 하나님과 같이 되어 다투고 분쟁하며 싸우는 전쟁터에서 조금의 유익을 위하여 모든 공의, 즉 불편함을 버리고 더 많이 가지고자 하는 욕망 속에서 심판을 잊어버리고 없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반드시 불의는 공의에 의하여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야 됩니다. 더더욱 성도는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대 앞에 선다는 두렵고 떨림으로 늘 깨어 있어야 함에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지만 실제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현실은 모두가 주의 종들이 바로 가르치지 않아 거짓된 잘못을 가르친 결과입니다. 이 세상의 것을 포기하기 싫어서 하는 죄악된 욕정과 욕망, 욕심에 사로잡혀 자신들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함으로 하나님의 욕심에 내어버려둔 결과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으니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말세 마지막 때는 고통한 때로 더욱 쾌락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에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는 모두가 세상으로 즉 죄로부터 온 것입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큰 날의 심판에는 분명하게 이 모든 것이 하나도 빠짐없이 확실하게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후로는 심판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법정과는 완전히 다른 완벽하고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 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아멘. 그냥 말로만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만 백성이 다 아니라 하여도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알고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한다면 최후의 마지막 심판을 기다리며 경건하게 깨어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말씀은 반드시 실현됩니다. 오직 예수님 마라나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큰 날의 심판까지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